하나님은 왜 선악과를 만들어 인간을 시험했는가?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 그분은 그들을 완전한 에덴의 정원에 두셨습니다. 모든 것이 아름답고 모든 것이 조화롭고 모든 것이 충만했습니다. 그곳에는 단 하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이 명령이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하나님이 그 나무를 만들지 않았다면 아무 문제가 없었을 텐데 인간을 시험하려고 일부러 만든 건 아닐까? 성경 중심 신학은 이렇게 말합니다. 선악과는 시험하기 위한 장치가 아니라 순종의 기준이었습니다. 사랑은 선택이 있어야 사랑이 됩니다. 기계처럼 자동으로 순종한다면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 프로그램일 뿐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억지로 복종하도록 만드신 것이 아니라 스스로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존재로 지으셨습니다. 선악과는 너희가 정말 나를 사랑하느냐? 내 명령을 믿고 따르겠느냐? 라는 하나님의 관계적 초대였습니다. 선악과는 인간에게 해로운 나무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창조세계에 세우신 경계, 즉 너는 창조물이고 나는 창조주다라는 관계적 질서를 상징하는 표식이었습니다. 이 경계가 있어야 인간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며 순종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넘어지기를 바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 안에서 자유롭게 순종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 명령은 짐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신뢰의 고백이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결국 잘못된 선택을 했지만 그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은 인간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죄를 짓는 순간부터 이미 구원의 계획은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선악과는 잔인한 시험이 아니라 사랑, 순종, 관계를 위한 경계였습니다. 자유의지를 주신 하나님은 그 선택의 결과까지도 끌어안으시며 우리를 구원으로 이끄시는 분이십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